엄마!
어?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지?
이거는 영이샤 종이아저씨에게요.
애들 이런 걸 선물 받을 나이가 됐는가 없어 세상에.
응.
적다. 두 조각 난 하나 더 먹으려고.
엄마. 엄마, 같이 물놀이 한 적 있으시나요?
같이 딸하고 물놀이 한 적 있어요.
그래요? 그러면은 그때 준비 운동 했어요?
그때 준비 운동을 안 했어요.
그래? 아, 그, 그래서 여, 여기 다, 다리나 이런 데에 쥐가 나서 그래요.
아, 쥐가 나서 그렇구나. 아하.
아, 해보세요. 이 마법 물약 좀 쓰는.
봐봐. 여러분 이빨 어디에 올라가지 않아요. 다람쥐는 먹고 사는 동물이냐면 마르지도 않고 뜨거운.
엄마.
선생님 보여줄게요.
계절이래요.
털이 없어요. 털이 만 개에서 이만 개가 있어서 털이 만 개에서 이만 개가 있어서 엄청 부드럽거든요.
아니, 넌 안 할 거잖아.
자, 우리 친구한테 점프한다. 자, 우리 친구 절대 던지면 안
봐봐, 엄마도 만졌지? 와, 귀엽다. 어, 어디가, 어디가?
엄마가 고기가 아파.
없어요? 그거에다 할 거예요? 아, 그거 저 조그만 응.
엄마. 뭐라 노래. 너무 높아 호랑이요. 엄마 손은 나.
예? 미리는 어떻게 먹어도 맛있대요.
어? 맛있는 냄새.
우와, 우와, 잘한다.
아.
하나, 둘, 셋.
펴지네.
응? 알려봤어. 물, 물.
구독하자마자 응.
응?
불도 꺼 해줘.
귀신이었어?
그래서
음, 어제 밤에 비.
여러분, 이제부터 제가 엄마가 가르쳐주신 옆돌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응. 네.
시작! 도레미파솔라시도.
우와.
스톱. 그러니까 자세가 원하니까 연습부터 하자.
응. 그래.
다리 구부리. 메뚜기 새끼 메뚜기 잡았어.
<gasps> 축하해. 우와, 멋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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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찍을게, 찍을게.
잡아.
가까이 오지 말아봐. 찍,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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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저도?
어, 풀에다 풀어줘야지.
풀밭에 놔줘?
<laughs>
펼칠게.
엄마 소금. 엄마.
선생님 그렇게 해주세요.
간호사님.
네, 제가.